자, 지난 시간에는 티투 relaxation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번 영상에는 어, 티원 relaxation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티투 relaxation에서 이해하셔야 될 것이 이 M이라는 net magnetization 벡터를 XY 평면 component 엠엑스와이 그리고 Z-axis 방향으로의 component 엠지로 이제 우리가 두 개를 나눠 봤을 때 엠엑스와이는 phase difference에 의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크기가 어, 줄어듭니다. 반대로 엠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엠지, Z 방향으로의 벡터는 어, 시간이 갈수록 점점점 이렇게 커지는 현상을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 이런 현상을 우리가 흔히 이제 티원 relaxation이라고 하고요. 어, 이 티원 relaxation, 아까 티투는 decay였잖아요. 시그널이 감소하는. 이 티원 relaxation은 recovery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애시당초 net magnetization 입장에서 보면 비원을 걸어주기 전에는 처음에 이 Z 방향으로 서 있었죠. 그런 다음에 비원을 걸어주니까 얘가 이렇게 누운 거잖아요. 엠엑스와이 그 plane, 엑스와이 plane으로. 그런 다음에 다시 시간이 가면서 엠지는 처음에 누웠을 때는 제로였다가 점점 점점 이제 시간이 가면서 Z 방향으로 커지니까 얘는 처음에 이렇게 서 있었던 그 net magnetization으로 회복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티원 relaxation은 티원 recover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갈수록 이 엠지 방향의 벡터의 크기는 점점 점점 처음에 크기를 회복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건 이제 엠엑스와이가 점점 점 작아지니까 당연히 반대급부로 엠지는 커지는 거다 라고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티원 relaxation time도 있을 수 있겠죠. 티원 time. 우리가 티투 time을 이야기했었잖아요. 어, 그래서 보시면 이 오른쪽이 이제 티투 time에 관한 그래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이제 시그널이 처음에 백 퍼센트 수준에서 엠제로, 백 퍼센트 수준에서 이제 decay가 쭉 되는데 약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시그널이 decay가 되는, 감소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티투 time이었습니다. 어, 반대로 여기 이제 왼쪽에 티원 그래프를 보시면 티원 이제 recovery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제로에서 시작을 해서 점점 점점 얘가 이렇게 회복됩니다. 그래서 어, 처음 백 퍼센트 수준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약 육십삼 퍼센트 정도의 시그널을 회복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흔히 이제 티원 recovery time이라고 합니다.
어, 이 티원 recovery time은 티투 decay time이랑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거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M은 엠엑스와이 플러스 엠지라는 요 가장 이제 기본적인 vector decomposition equation에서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엠엑스와이가 decay가 빨리 되면 엠지 recovery가 빨리 되겠죠. 빨리 잃어버리니까 빨리 회복되는 거죠. 그리고 엠엑스와이 recovery decay가 천천히 되면 당연히 회복도 천천히 됩니다. 그래서 어, 티투 time이 짧으면, 즉 decay가 빠르면 recovery 티원 time이 짧다. 그러니까 빨리 recovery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반대로 우리가 pure water 같은 경우에 보시면 티투 time이 굉장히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티원 time이 굉장히 깁니다. 즉 에너지를 적게 잃어버리니까 엑스와이 plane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느리게 잃어버리니까 당연히 Z축 방향으로 크기가 회복되는 데 걸리는 시간도 오래 걸린다. 반대로 fat tissue 또는 soft tissue 같은 것들은 티투 decay가 굉장히 빠르니까 티원도 굉장히 빠르다. 회복이 빠른 거죠. 그래서 결국은 티투 time과 티원 time은 서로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어, 어떤 우리가 엠알 영상 시그널을 얻는 그 부위의 특성을 반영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원 recovery curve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려볼 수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CSF 같은 경우는 fluid이기 때문에 티투 decay도 굉장히 느리고 티원 recovery도 굉장히 서서히 이렇게 증가한다. 반면 어, white matter나 이 fat 같은 경우 특히 fat은 soft tissue보다 훨씬 더 이제 빨리 티투 decay가 되니까요. 티원 recovery 입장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급격하게 예, 회복된다. 그래서 티원 recovery 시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원 recovery 시간을 측정을 해보면 fat 같은 경우가 굉장히 짧고요. 씨에스에프가 굉장히 느리고 그래서 길다라는 것이고 white matter, gray matter 이런 순서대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아까 티투 decay time과 정확하게 예, 같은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티투 decay time하고 티원 어, recovery time은 서로 연관해서 어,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했던 그 내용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까지 같이 합쳐서 어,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비제로, 그래서 Z 방향으로, Z축 방향으로 static한 magnetic field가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net magnetization 벡터는 윗방향으로 주어져 있었죠. 그래서 그 크기를 우리가 엠제로라고 가정을 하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비원 field를 어, 걸어줍니다. 이때 비원 field를 걸어줄 때는 어, Larmor equation에 의해서 equa, 그 frequency가 동일한 형태의 웨이브를 걸어주고요. 그러면 에너지가 전달되고 에너지가 전달되니까 이 net magnetization 벡터가 tilt 돼서 엠엑스와이 plane 방향으로 이렇게 눕게 되죠. 그 상태에서 이제 계속 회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 회전 운동을 하면서 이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spinning proton들이 점점 점점 시간이 가면서 phase가 달라지게 되고 그 phase의 difference에 의해서 이 XY 평면상에서 이 벡터의 크기 엠엑스와이는 크기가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 RF 코일에서 전류를 측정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형태로 decay 되는 음, 그런 어, 양상을 띠게 된다. 이게 사인파 형태로 fluctuation 하는 것은 이 net magnetization이 XY 평면 입장에서 봤을 때 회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주기함수꼴로 fluctuation을 하게 되고 이 크기가 감소하는 것은 phase difference에 의해서 엠엑스와이의 net magnetization 크기가 감소하기 때문에 얘도 감소하게 된다. 그래서 밑에 보시는 것처럼 엠엑스와이의 크기를 보면 얘가 이제 티투 decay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감소하는 형태. 반대로 엠지를 보면 얘는 티원 recovery죠. 처음에 제로에서 점점 점점 회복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F field를 요 시점에 인코딩해서 요 시점에 딱 걸어주고 여기서 딱 끄죠. 여기서 딱 끄게 되면 그러면 어, 그때부터 시그널이 쭉 나와서 얻어지고 그 시점에서 decay recovery가 같이 일어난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면 어, decay 하는 관점에서 약 삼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잃어버리는데 걸리는 시간, 이게 티투 time이 되고요. 약 육십칠 퍼센트까지 회복하는데 걸리는 시간, 이게 이제 티원 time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원 time, 티투 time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요 원리를 잘 이해를 해 주시면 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